챕터 15. 웜의 놀라운 재능. 웜은 폭발하지 않았다. 대신 지그시 눈을 감았다. 곧 터널을 막고 있던 바위들이 흘리기를 시작했다. 어떻게 된 거지? 웜이 그러는 거야? 당황한 보와 애나가 질문을 쏟아냈다. 내 생각엔 웜이 마음의 힘을 이용한 것 같아. 드레이크가 말했다. 어째서인지는 모르겠으나 그냥 그런 느낌이 들었다. 로리와 애나와 보는 뒤로 물러났다. 바위는 계속해서 흔들렸다. 얼마 후 쾅 하는 관음과 함께 바위들이 산산조각 났고 순식간에 흙먼지가 터널을 가득 메웠다. 드레이크는 재채기를 하면서 손으로 부채질했다. 갑자기 터널을 막고 있던 바위들이 온데간데없이 사라졌다. 터널이 다시 뻥 뚫린 것이다. 드레이크는 웜을 와락 껴안았다. 웜, 내가 해냈어. 벌컨이 먼지를 마시고 재채기하기 전에 여기를 빠져나가자. 지난번에 벌컨이 재채기하니까 하얗던 내 빵이 노릇노릇 구워지더라고. 우리도 빵처럼 구워질지 몰라. 로리 말이 맞아. 빨리 여기서 나가야 해. 보가 건드렸어. 드레이크는 돌무더기 사이를 조심조심 헤치고 나가다가 그리피스와 맞닥뜨렸다. 보초병 사이먼도 함께였다. 이게 무슨 짓이냐? 사람들이 모두 잠에서 깼고 롤랜드 왕이 진노하셨다. 그리피스가 소리쳤다.